안녕하세요, modernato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React에 대한 설명은 얼추 끝이 난 것 같아서 이제 Redux에 대한 이제 부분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단 Redux는 설치를 앞서서 일단 Redux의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Redux는 원래 기존에 이제 페이스북에서 그 만들었던 이제 Flux라는 게 있습니다. Flux라는 게 있는데 이 Flux 같은 경우에 구조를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어, 여기는 잠시만요. 설명을 해놓은 곳이 어, 아마 영상을 영상으로 봐야 하는 것 같은데 뭐 대충 일단 설명을 드리면 그, 어, 이 Flux는 뭐랄까요? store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액션과 dispatcher 뭐 이런 개념들이 있는데 이건 제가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아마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냥 Flux architecture라고 아마 검색을 하시면 어, 이렇게 많은 정보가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액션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dispatcher로 전달이 되면은 dispatcher가 이제 store라는 곳에 그 액션을 전달을 합니다. 그러니까 액션이라는 게 뭐냐면 어떤 동작을 의미해요. 예를 들면 뭔가를 업데이트 해야 한다든지 뭐 그런 걸 액션이라 부르고, 이 dispatcher는 액션이 전달이 되면은 이제 실제로 그거를 이제 어 처리를 한다 해야 되나요? 일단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그 처리를 할 데이터는 이제 store에 들어있기 때문에 dispatcher가 이제 store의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하고, 그렇게 하면 이제 그 view, 저희가 이제 그 React 같은 경우가 view라 보시면 되는데 실제 화면에 출력되는 이제 그런 view 단에서 이 store에 이제 그런 데이터 변화를 이제 탐지를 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방식이 이 Flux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Flux 같은 경우는 문제는 아닌데 어, 기본적으로 store를 여러 개 만들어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store는 한 개만 두고 이제 어, 한 개만 두고 이제 어, 이렇게 처리를 하면 어떨까 해서 나온 게 바로 Redux입니다. 그러니까 Redux에는 어, 일단 dispatcher라는 개념은, dispatcher라는 별도의 개념은 없고요. 어, dispatch라고 해서 이제 store의 상태를 변화시키는 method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Redux에는 그 Flux에는 없는 reducer라는 게 있어요. 즉 하나의 store에서 모든 데이터를 관리를 하기 때문에 어, 어떤 액션이 넘어왔을 때 그 액션이 이제 어떤 동작을, 즉 스테, store의 어떤 상태를 변경시켜야 하는지를 판별해서 실제 그 상태를 변화시키는 게 바로 reducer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본적으로 이제 액션, reducer, 그리고 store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Redux 같은 경우는 어, 학습을 하기 좋은 그 사이트가 있어요. tutorial 사이트가 있어서 어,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 어, 잠시만요. 음, 아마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봤던 것 같은데 여기 Redux 공식 홈페이지가 있죠. 여기서 이제 이 기본 개념부터 이제 tutorial까지 차근차근 전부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글로 번역이 된 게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여기는 아마 없는 것 같네요. 어쨌든 어 이렇게 있고 보시면 이제 액션, reducer, store 이 세 가지가 이제 Redux의 가장 기본적인 원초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일단 어, Redux를 설치를 해야겠죠. 그래서 npm install save dev redux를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를 해주시고요. 어, 일단 Redux를 설명하는 동안에는 React에 대한 부분은 잠깐 생략을 할게요. 그래서 어, 렌더링을 하지 않겠습니다. 다 주석 처리를 하고요. 아래로 내려와서 이제 어, 이렇게 보시면 이제 Redux를 설치를 하시고 어, Redux에서는 이제 이 create store라는 이 함수로 이제 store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store에 이제 이런 event listener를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뭔가 store가 변경되었을 때 어떤 작업을 처리하고 싶을 때는 이 subscribe 기능을 활용하시면 되고, 이제 dispatch 이 명령어를 통해서 이제 어떤 액션을 취할 것인지, 이게 액션인데 어떤 액션을 이제 전달할 건지 전달해 주면은 이제 그것을 reducer가 받아가지고 실제 store의 state를 변경시킵니다. 그 store의 state, 즉 state라는 걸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Redux에서는 이제 이 데이터들을 state라 불러요. 보시면은 Redux는 예측 가능한 state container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어 말 그대로 이제 모든 예측 가능한 데이터를 이제 보관하고 있는, 이제 말 그대로 보관하고 있는 곳입니다. state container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 데이터가 들어있는 것이 바로 store입니다. Store에서 이제 state라는 형태로 데이터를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어, 데이터의 형태는 뭐 일단 기본적으로 state는 무조건 object여야 되고요. 그거는 이제 직접 만들어 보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이렇게 store Redux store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하게 이제 store는 create stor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이 store를 만들 때 이제 여기 써 있는 이 카운터, 이 카운터가 이제 reducer라는 것인데, 이 보시면 이제 reducer는 반드시 이 인자가 이렇게 그 똑같이 이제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제 이 state, action 이 두 가지가 넘어와야 되는데 보니까는 객체가 아니어도 되는 것 같네요. 어, 근데 보통 객체로 쓰기 때문에 예, 저는 이런 식으로 쓴 적은 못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state가 실제 데이터이고 액션은 이제 어떤 걸 할 것인지를 이제 구별하기 위한 일종의 식별자 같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 액션은 보통 이렇게 문자열로 많이 표현을 해요. 그래서 똑같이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function counter라는 reducer를 써서 그냥 복사할게요. 일일이 치는 거는 시간이 아까움으로 복사를 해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어, increment라는 액션이 넘어오면은 state를 일 증가시키고 decrement라는 게 들어오면은 마이너스 일 시키고, reducer는 반드시 이 액션이 이제 액션이 원래 액션은 무조건 자바스크립트 object가 넘어와야 되고요. 무조건 이 타입이라는 게 하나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떤 거를 처리할지 이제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서 이제 store dispatch를 해서 위 액션을 호출하게 되면은 이 reducer의 액션에 increment가 담겨 있기 때문에 이게 실행이 됩니다. 근데 reducer는 반드시 어 여기 처리할 액션이 없는 경우에는 무조건 이 state를 그냥 바로 return 시켜야 돼요. 이거를 무조건 지키셔야 됩니다. 이게 reducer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왜냐하면 reducer 같은 경우는 여기선 하나지만 나중에 이제 애플리케이션이 조금만 커져도 reduce, reducer가 상당히 많아지는데 어, reducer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서 아래로 쭉 타고 오릅니다. 여러 개가 있으면은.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걸리는 거를 잡아서 체크를 해서 잡아서 이제 기능을 처리를 하기 때문에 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state를 바로 return 시켜줘야 돼요. 그렇지 않고 다른 값을 return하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 이제 제대로 동작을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state를 return 시켜줘야 되고요. 반드시 switch case 문을 쓸 필요는 없지만은 뭐 일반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서 뭐 switch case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디폴트의 return state, 즉 스위치 그리고 default return state는 항상 그냥 기본으로 깔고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store에다가 이제 이 reducer를 전달해주면 이제 이 store에, store에 reducer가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 store에 dispatch 명령을 통해서 어, 이걸 수행, 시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액션은 반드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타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increment라는 게 있으면은 이제 되겠죠. 이 값을 확인을 하려면은 이제 뭐 콘솔에 뿌려보면 되는데 데이터를 가져오려면은 store 닷 get state를 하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콘솔을 보시면 이제 일이 찍혀 있죠. 처음에 state의 기본 값은 영이지만은 이 dispatch를 통해서 일이 된 겁니다. 뭐 한번 다른 명령어들을 조금 더 실행을 해볼게요. 예를 들면은 decrement 같은 거를 이제 넣어주고 이제 다시 한번 콘솔을 찍어보고 결과를 보시면 이제 일, 영. 즉 보시면은 이 dispatch 명령어는 기본적으로 동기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동기식이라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일단 이제 Redux의 기본적인 요소는 이게 다예요. 그 Redux가 자체만 보시면 상당히 가볍고 간단한 개념인데 나중에 React랑 이렇게 이제 연동되고 나면은 약간 좀 복잡해져요. 어, 그리고 이 보통 reduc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일 reducer만 있는 경우는 잘 없고요. 보통 이제 reducer들을 어, 여러 개를 만들어서 분리 작성을 해가지고 그거를 한 개로 결합하는 형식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combine reducer라는 그 유틸리티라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예제를 좀 볼게요. 보시면 이제 reducer 라는 거 보시면 이제 어, reducer를 보시면 아마 검색하는 기능이 여기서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이게 문서가 문서 부분이 아마 있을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 아, 여기 여기 있으려나요? 아, 여기 있네요. reducer에서 이제 이 combine reducer라고 있죠. 그래서 이 combine reducer라는 게 이게 근데 아, 여기 있네요. 그래서 reducer들을 이렇게 전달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름, 그 다음에 그 여기에 이제 reducer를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카운터 말고 뭐 dummy dummy라는 이름의 reducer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function dummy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여기도 state가 있겠죠. 그래서 뭐 데이터는 일 이런 식으로 액션. 이렇게 이 보통 이 state의 디폴트 파라미터로 데이터를 많이 넣어줍니다. 왜냐하면 state는 반드시 데이터가 들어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위처럼 간단한 데이터라면 이렇게 바로 대입을 하지만 이런 식으로 보통은 state가 뭐 보통은 아니고 이제 간단한 경우도 있고 복잡한 경우도 있어요. 복잡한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분리하는 게 편해요. default state 그래가지고 데이터는 일 이렇게 해서 이제 default state를 state에 넣어주면은 이제 좀 더 깔끔해지죠, 코드가. 그래서 그냥 뭐 바로 state를 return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별로 하는 건 말 그대로 dummy state고요. 카운터 대신에 이제 이쪽에서 이걸 하시고 이제 어, 카운터는 카운터 그리고 dummy는 dummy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 get state를 했을 때 약간 바뀝니다. 데이터를 가져올 때 아까는 어, 카운터가 가장 최상위에 있는 reducer 하나였기 때문에 단일, 단일 reducer였기 때문에 어, store state에서 바로 이 값을 가져올 수 있었지만은 이렇게 reducer를 이제 아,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combine reducer라는 걸 써야 돼요. 제가 실수를 했네요. 그래서 이것도 이 여기서 가져와야 됩니다. combine reducer를 가져와서 어, 이쪽에서 이제 이거를 실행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 reducer를 묶게 되면은 이제 이 state 안에 redu 여기서 지정한 이제 이 reducer의 키값 키값 안에 이제 이 state가 들어갑니다. 즉 reducer 하나하나가 이제 각각의 state를 따로 보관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제를 이제 다시 실행해 보시면은 콘솔에 아까랑 다르게 이제 카운터가 이렇게 분리가 됐죠. dummy하고 예, 분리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보통은 이 store의 데이터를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Redux라는 이 개념을 React에서 어떻게 쓸 것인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